지금부터 카우프로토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제가 안내드린 번호 010-9959-6611이 떠 있을 텐데요. 개별적으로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 같은 구체적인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더 자세한 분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반적인 흐름과 투자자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핵심 포인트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금일 카우프로토콜의 흐름을 보면 상당히 강한 상승세를 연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대거 매수세를 보이면서 가격이 당겨진 구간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상에서 보시면 최근까지 400원대 초반에서 횡보하던 가격이 거래량 급증과 함께 단숨에 500원 위로 치고 올라오는 그림을 보여주었죠. 이런 흐름은 매집 이후 단기 시세를 끌어올리는 세력성 움직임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희망을 가질 만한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 흐름을 복귀해보면 카우프로토콜은 4월과 6월 그리고 8월에 각각 강한 상승 파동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이후 조정을 거듭하며 박스권을 형성했는데 이번 반등은 그 박스권 상단 돌파를 다시 한번 노려보는 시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추가 거래량이 붙으면서 520원 이상의 구간을 확실히 안착한다면 이전 고점 부근을 재차 테스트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다시 밀리게 된다면 단기 조정 리스크가 생기므로 이런 부분은 보유자 입장에서 반드시 체크해야 할 대목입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도 카우프로토콜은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와 연결되는 프로젝트라는 성격 덕분에 실사용성 확대 기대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고 특히 스테이블 코인 결제 시스템과의 연동 가능성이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카우프로토콜은 단순히 거래 편의성을 넘어 멀티체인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는 향후 디파이와 실물 금융의 접점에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시장 전반적으로 규제 리스크가 불거지는 가운데 실사용 기반이 뚜렷한 프로젝트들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이유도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주는 상황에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추세를 만들려는 흐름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된 셈이죠. 다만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현재 보유자라면 추세 전환을 확인하는 구간에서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본다면 카우프로토콜의 멀티체인 확장성, 글로벌 결제 시스템과의 연동, 디파이 시장 내 협력 강화 등이 가격 방어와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이번처럼 단기 급등세 이후엔 되돌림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순간 상승 모멘텀이 급격히 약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번호로 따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맞춤형 분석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카우프로토콜은 거래량 급증과 함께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과거 흐름을 기준으로 할 때 이번 반등이 새로운 상승 전환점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단기 이벤트에 그칠지는 앞으로 거래량과 시장 분위기에서 결정될 것입니다. 최근 실사용성과 글로벌 협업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만큼 중장기적인 가능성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평가됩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조정 구간에서도 지지선을 지켜내는지 여부를 잘 살펴야 하고 새로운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무리하기보다는 정확한 타점을 확인하고 움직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18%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37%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100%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010-9959-6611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6611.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6611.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